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재밌게 주식하자 주식투자 마을입니다. 오늘 구월 이일 방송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벌써 구월달이고 제가 팔월달 수익률, 칠월달 수익률 이렇게 오면서 구월달에도 좋은 수익률을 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구월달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어려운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독자님들은 안 그러신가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뭐 기술주들에 대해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기술주들이 지금 현재 맥을 못 추리고 있고, 전기전자 또한도 마찬가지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가 지금 바이오주라든지 뉴딜 정책 수혜주라든지 아니면은 뭐 테슬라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이차전지 양극재 관련돼 있는 부분만 지금 현재 올라가지만, 이마저도 사실상은 지금 현재 과열 상태이기 때문에 향후에 대한 주가 지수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어려운 좀 맥락을 좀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에다가 지금 현재 투자를 하고 어떤 종목에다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방향성이 좀 어려운데, 이 방향성에 대해서 오늘 방송을 통해서 참고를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오늘 방송에서는 지금 현재 코로나라든지 여러가지 여타 뭐 부분 부분적으로 이유, 이유에 있어서 지금 정부에서 계속해서 추가 예산안을 펼치고 있고 돈을 찍어내고 있지만 시, 실질적으로 보면 지금 매우 많이 어려운 상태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많이 어려운 상태가 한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도 방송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증시를 살펴보기 전에 나라 빚부터 조금 살펴보고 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주식투자마을 구월 이일 방송에서는 지금 나라 빚이 지금 완전히 폭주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증시에 대한 방향성도 중요하지만 지금 현재 한국에 대한 경쟁률이라든지 경쟁 우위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고, 내가 지금 주식을 하면서 향후에 갑작스러운 급락 매물은 나오는 건 아닌지에 대해서 조금 그러한 좀 증상들을 좀 몇 가지를 좀 살펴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흔히 말해서 질병이 오기 전에 우리 몸에서는 전조 증상이 나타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증시 또한도 이러한 전조 증상들을 여러분들이 체크하는 방향성을 좀 들이셔야 되고, 이런 부분에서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지금 현재 내년까지 일 인당, 국가에서 일 인당 우리가 갚아야 될 돈이 천팔백이십오만 원으로 늘어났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가구당으로는 사천육백사십육만 원 정도까지 올라온 거고, 지금 나라빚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폭출, 지금 현재 폭출을 하고 있습니다. 김대중 전 뭐 대통령님께서는 정부 때는 팔십오조, 노무현 정부 때는 백육십오조, 이명박 정부 때는 백팔십조, 박근혜 정부 때는 백칠십조에 대한 나라빚이 있었는데 지금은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사백십조가량, 거의 한 전 정부 대비해서 한 두세 배 정도가량 높은 빚이 지금 현재 계속해서 쌓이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사백십조에 대한 빚이 좀 늘어난 상태고, 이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가 넘어가면은 천조를 육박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적자 국채는 계속 지속될 전망이다. 그래서 적자 국채가 이천이십 년도에는 천조에 넘어선다. 천조가 넘어설 전망이고, 지금 정부가 내년 예산 규모를 올해보다 팔 점 오 퍼센트 늘린 오백오십, 오백오십오조 팔천억 책정을 했고, 내년 말부터는 국가 부채 규모가 구백사십오조 원, 알파로 따지면은 거의 한 천조 원 전 정도까지 넘어설 수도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 일 인당으로 나라빚은 천팔백이십오만 원, 가구당으로는 사천육백사십육만 원을 짊어져야 되는 실정이다. 지금 숙명여대 경제학 명예교수님께서는 정부가 팽창 예산을 수년 연속 편성하는 것은 재정 기본 원칙에 어긋나고 지속 가능하지 않는 일에 재정 건전성 악화에 대한 부담은 미래 세대가 짊어지게 된다라고 지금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적자가 지속됨으로 인해서 리스크는 더 계속해서 가중될 것이고, 지금 현재 국가에 대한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역성장을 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우리가 경제 성장이 후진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앞으로 미래 세대에 대한 부담이 가중될 전망이다. 그래서 참, 어, 진짜 다음부터는 투표라도 정말 잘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래서 국가는 지금 현재 정부는 지금 현재 많은 돈들을 지금 적자 국채를 계속해서 뿌려대지만 이 돈들을 또 어떻게 수거를 하냐. 그래서 부자 증세로 지금 현재 돈을 메우고 있는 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년 대비 기준으로 해서 소득세, 상속증여세, 증권거래세, 종합부동산세, 농어촌 특별세들이 줄줄이 올랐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여러분들 소득세가 일 점 육 퍼센트가 전년 대비 올랐고, 상속증여세가 구 점 오 퍼센트, 증권거래세가 십육 퍼센트, 종합부동산세가 오십사 퍼센트, 농어촌 특별세가 오십 퍼센트가량이 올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수치를 또다시 순차적으로 금액으로 환산을 하면은 소득세는 팔십구조 원, 그리고 현재 증권거, 아, 상속증여세가 구조, 증권거래세가 오조, 종합부동산세가 오조, 농어촌 특별세가 오조 정도 걸친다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부분, 이러한 국가에 대한 적자 국채를 우리의 세수로 인해서 걷어들이겠다라는 지금 현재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진행이 되고 있고, 건보료는 또 얼마나 인상됐는지 모르겠어요. 건보료가 지금 현재 이 점 팔구 퍼센트가 인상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만큼 지금 국가 차원에서 돈이 솔직히 말해서 돈을 뽑아다 쓸 수 있는 게 외수에서 이 돈을 충당하는 것도 아니고 국가 아닌 국민들에 대한 세수로 이 모든 것들을 충당할 계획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더 나아가서 지금 현재 문정부 장관들이 집값이 이 년 새에 십일억에서 십구억까지 치솟는다라고 얘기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지금 현재 전세 살고 엘에이치 전세를 살고 있는데 정말 이런 걸 보면은 참 안타까운 마음이 좀 큽니다. 문재인 정부 전 현직 장관 삼십오 명이 신고한 부동산 재산을 조사를 해봤더니 이천십팔 년도 대비 올해 칠십칠 점 일 퍼센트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장관 열여덟 명 중 일곱 명은 다 주택자인 것으로 나타났다. 집이 한 채가 아니라 여러 채라는 거죠. 한 두 채, 세 채는 되나 봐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으로 조사가 됐고, 집값이 하나당 십구억씩 하니까 세 채라고 따졌을 때는 거의 오십팔억 정도, 한 육십억가량이 되겠네요. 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은 일 일 온라인으로 시내, 시행한 문재인 정부 전 현직 장관 보유 부동산 분석을 해봤는데 기자회견에서 이같이 밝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정권 정부의 삼 년간 대통령이 임명한 전 현직 장관 총 삼십오 명의 부동산 재산이 지금 현재 엄청나게 늘어났고, 경신열에 따르면은 장관 삼십오 명 보유한 일 인당 평균 부동산 재산은 이천십팔 년도 십억 구천만 원에서 올해 십구억 이천만 원으로 칠십칠 퍼센트까지 올랐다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참 지금 현재 부동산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실물 경제가 그만큼 성장을 하지 않았는데 부동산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한다는 건 되게 이례적인 거 아닌가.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또 있고, 지금 현재 다주택자들이 누가 어떤 장관이 갖고 있나라고 또 조사를 해봤더니 경제부총리, 외교부 장관, 중소벤처기업 부장, 기업부 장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법무부 장관, 해양수산부 장관, 보건복지부 장관, 행정안전부 장관, 여성가족부 장관, 기획재정부 장관 모두가 다주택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장관이 부자인가 봐요. 장관을 하면 돈을 많이 버는 건가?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도 꿈을 장관으로 키워야 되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좀 우프입니다. 어, 저도 사실상 몇 년 전까지 서울에 살다가 지금은 경기도로 쫓겨났어요. 왜냐면은 집값이 너무 비싸서 서울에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지금은 경기도 언저리까지 쫓겨, 쫓겨난 상태입니다. 그래도 어, 괜찮습니다. 괜찮고 어딜 가나 내가 마음 붙이기 사는 거 나름인 것 같고요. 아무튼 이러한 부분에서 서울은 진짜 엄두도 못하죠. 지금 가격이 너무 비싸서. 지금 현재 이러한 와중에 있지만 이 와중에 검찰은 지금 현재 좀 쇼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어제 날짜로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님께서 지금 현재 기소를 받고 또다시 검찰이 표적 수사를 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번에 수사심의의원에서 그 기소 유예를 아예 권고를 했었죠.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님의 기소를 유예를 시키고 철회를 했는데 검찰이 다시금 기소를 강행을 했고, 경영권 승계 불법 행위 관련된 관련해가지고 사실상 이재용 부회장님을 뭐 기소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상 이것이 모든 것들이 다 표적 수사가 아니냐라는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의 이유들로 지금 현재 뭐 기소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제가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감히 감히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이러쿵 저러쿵 얘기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중국과 대만 등이 지금 현재 반도체에 대해서 초격차를, 초격차, 반도체 굴기를 지금 현재 몇 년간 일어나서 거의 다 삼성전자를 잡아먹으려고 거의 다 쫓아왔습니다. 쫓아왔고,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현재 코비드 나인틴이 터졌고, 지금 삼성전자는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대규모 엠앤에이, 엠앤에이라든지 알앤디, Research and Development 여러 가지 연구개발을 통해서 자국적인 경영권에 대해서 어느 정도 힘을 갖추려고 하고, 발빠르게 지금 현재 이재용 부회장님께서 여러 군데를 지금 돌아다니면서 나라를 살리고 기업을 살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이러한 부분에서 발목이 잡힌다라면 곧 있으면 대규모 투자 인수합병, 엠앤에이 등을 중요한 결정이 하고 있는데 지금 이러한 기소로 인해서 참 매우 우려스럽다라고 얘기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삼성 안에서는. 그래서 중국과 대만에 대한 반도체의 초격차가 이러한 상황에 자꾸 발목을, 경영을 발목을 잡는다라면 불보듯 뻔하게 우리나라는 새로운 먹거리를 또다시 빼앗길 수밖에 없지 않냐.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나아가서 얘기를 한다면 이런 부분에서는 정부가 이런 차원에서 봤을 때는 뭐 우리나라에 대한 솔직히 경쟁적 우위라는 거를 지켜줘야 되지 않나. 그리고 여러 가지에 대한 표적 수사뿐만 표적 수사를 하는 것들이 아니라 웬만해서는 이게 진짜 뭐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가정하면은 사실상 끝내야 되는 문제인데 이걸 너무 질질 끌고 있다라는 거는 참 국민으로서 너무 좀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무튼 이러한 부분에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좀 어려운 분위기를 지금 현재 타고 있다라는 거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올해, 올해까지 지금 큰 폭의 상승폭은 보여주고 있지 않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송을 끝으로 코스피 지수라든지 코스닥에 대해서 호재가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당장 저희 고객님한테, 고객님들한테 비중을 뭐 라이트하게 줄이든가 비중을 낮추라라고 얘기를 하진 않는다. 왜냐하면은 어제 날짜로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그리고 공화당의 펠로시 의원이 드디어 경기 부양 정책에 대해서 합의를 한다라는 언급이 조금씩 나오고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합의에 대한 정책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고 조금 더 유동성의 바람을 불어준다라면 어느 정도 힘을 갖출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방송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지금 현재 외국인들의 매도 우위가 폭발적이다. 어, 저희 고객님들한테는 그러한 지금 현재 미국에 있는 헤지 펀드들 회사들에 대한 메일 서신들, 이러한 찌라시들이 지금 현재 돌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 한국에서 지금 코비드 나인틴의 영향권을 벗어나고 주가 지수가 많이 회복된 상태고 recovering 한 상태인데 왜 공매도에 대한 금지를 연장을 시키냐. 그렇다면은 자기 헤지펀드는 지금 현재 만약에 이 매수 포지션을 청산을 하거나 매도 포지션을 청산을 할 때면 이게 공매도도 쓰고 또한 매수를 통해서 양자에 대한 포지션을 통해서 이러한 모든 부분에서 헤지, 헤지 전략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막히다 보니까 지금 많은 헤지 펀드들이 한국 시장에서 지금 현재 나간 상태다라고 이러한 얘기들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번 주 내에서 외국인들에 대한 매도세가 너무 심상치가 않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그리고 올, 올해 하반, 하반기까지는 방향성에 대해서 모호, 모호할 수밖에 없는 게 큰 손수급들이 지금 당장 이 지금 주가 지수를 견인을 해준다든지 아니면은 지금 현재 주가 지수를 부양을 해줄 만한 국가적 차원의 그런 규제 정책들이 막혀 있기 때문에 원래 하반기 때는 좀 지루하고 루즈한 침체 분위기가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따라서 개별 장세들이 유지가 될 거고 우리는 개별 종목들 위주로서 공략을 잘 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오늘 유독 이제 독자님들 중에서 어플리케이션 많이 다운받아 주시고 저한테 채, 채팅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입하신 고객님들 너무 어, 다시 한번 반갑고요. 앞으로도 좋은 서비스 그리고 좋은 리딩 그리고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의 수익에 대해서 어, 더 수익을 벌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나 문의 주시고요. 저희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또한 어플리케이션도 어플 앱, 앱, 앱스토어 들어가서 주식투자마을 혹은 네이버 다음 포털 사이트에 주식투자마을 치시면 나오시니까 많이 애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